이번에 알아볼 것은 코스피 주식 분석, 그리고 테슬라 주식 케시우드 2,000불 간다, 그리고 트위터에 일부 투자자가 테슬라 주가 조정장 끝나면 급등한다 이야기에 대한 일론머스크 트위터 댓글이 아주 볼만합니다. 이 영상 끝까지 확인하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테슬라 투자자들은 테슬라의 많은 연구와 많은 기술적인 분석을 해야 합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코스피 시가총액 1위부터 10위까지 현재 주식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성전자는 0.46% 하락하고 있어 현재 65,000원대 거래되고 있습니다. 오늘은 SK하이닉스도 1.9%, 2% 가까이 하락하여 오늘 코스피 지수가 전반적으로 조정을 받고 있습니다. 조정을 받고 있는 것은 금리 인상 우려로 많이 조정을 받고 있는 것 같습니다. 최근 코스닥은 2차 전지 사업 관련주 폭등으로 이끌고 있지만 2차 전지 사업 말고는 다 약세입니다. 최근 2차 전지 사업에 많은 사람들이 들어가고 있지만 지금 고점입니다. 주의해서 투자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반도체가 현재 약세인데 반도체는 지속적으로 약세가 될 수 없습니다. 결국 언젠가는 오르게 됩니다. 그때까지 분할 매수 접근하시고 금리 인상 시기에는 비중을 조절해서 투자하시기 바랍니다. 국내 증시 이슈와 관련 뉴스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국내 증시 시총이 올 들어 341조 불어나 대형주 순위 지각 변동이 빈번합니다. 최근 상승하는 종목은 무섭게 상승하고 하락하는 종목은 무섭게 하락하고 지금 분야별로 엄청나게 지각 변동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삼성전자와 같은 반도체는 약세 및 조정을 받고 있는 상황이고 2차전지 및 전기차 관련주는 상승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삼성전자는 9만전자 전망에 IRA 기대감까지 거시 변수 확인이 필요합니다. 금리 인상 시기에는 아무리 좋은 주식과 반도체라고 해도 조정이 불가피합니다. 금리 인하 때는 엄청나게 상승할 수 있겠지만 지금같이 경기 불황과 금리 인상 시기에는 보수적으로 접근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특히 국내 증시는 미국 주식과 유럽 증시에 많이 영향을 받기 때문에 보수적으로 접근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에 알아볼 것은 테슬라 관련 뉴스입니다. 테슬라 분석가인 게리 블랙은 현재 테슬라 엄청나게 저렴하고 분할 매수의 기회라고 반복하여서 얘기하고 있습니다. 현재 주가 165불은 너무 저렴하고 2024년 PE 기준 32배로 거래되고 있기 때문에 장기적 관점에서는 엄청나게 저렴합니다. 그리고 성장성이 30에서 35% 되는 주식은 테슬라뿐이 없습니다. 애플 같은 주식도 10% 이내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장성 바탕으로 현재 주가는 할인 찬스입니다. 하나의 가격으로 두 개를 구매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이기 때문에 분할 매수로 접근하시면 장기적인 관점에서 큰 수익을 가져다 줄 것입니다. 그리고 앞으로 사이버 트럭이 조만간 나올 겁니다. 그리고 25,000불짜리 EV 차가 나오면 테슬라 주가는 엄청나게 부양이 될 것 같습니다. 사이버 트럭 올 연말에 나오기 전에 부지런히 분할 매수 접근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내년에는 기가 멕시코 오픈과 차세대 25,000불 로보택시가 출시가 임박하였습니다. 그때 엄청나게 주식 상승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절대 분할 매도하지 마시고 조금씩 분할 매수 접근하시기 바랍니다. 이번에 알아볼 것은 트위터에 테슬라 투자자 올린 트위터 관련돼서 말씀드리겠습니다. 테슬라가 2015년부터 19년 4년 동안 플랫한 상태에서 주식이 움직였습니다. 그때 테슬라 투자자들은 엄청나게 지옥과 엄청나게 고통으로 지냈다고 합니다. 다른 주식은 애플, 마소, 아마존은 급등하는 주식인데 테슬라만 플랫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이때 인고의 세월을 보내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했다고 합니다. 자기가 투자한 테슬라 주식을 잘못 선택한 건지 아니면 장래성이 없는 건지 여러 가지 고민과 고뇌를 가지고 했지만 많은 투자자들 중에 일부분은 매도하고 테슬라를 떠났고 자기는 계속 분할 매수로 접근했다고 합니다. 그 결과 2019년부터 20년 사이에 10배 이상 급등하였습니다. 결국 인고의 세월을 견딘 투자자만 10배 이상의 수익을 거뒀다는 이야기입니다.
이번에 테슬라 조정장이 벌써 2년이 넘어가고 있습니다. 앞으로 2년이 될지 3년이 될지 모르겠지만 앞으로 10배 이상 급등할 시기가 반드시 옵니다. 최근에 ARK에서 2000불에서 2500불을 예상한 것도 그런 일환입니다. 그때의 수익을 먹기 위해서는 테슬라 투자자들은 반드시 보유하고 있어야 합니다. 사고팔고는 큰 돈을 벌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누구도 그 타임을 맞추기 어렵기 때문입니다. 워렌 버핏도 결코 사고팔고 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좋은 주식은 장기적으로 관점에서 계속 보유해야 큰 수익을 거둘 수 있습니다. 이번에 급상승한 10배 이상 상승할 시점에 먹지 못하면 테슬라 수익은 좋게 나오기 어렵습니다. 이번에 테슬라 수익이 나올 수 있도록 장기적 관점에서 보유하시기 바랍니다. 이거에 댓글로 일론 머스크가 답변을 주었습니다. 평탄한 기간이 오랜 세월을 견디면 결국 급격하게 상승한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일론 머스크도 이 트위터에 댓글을 달 정도로 믿음과 확신이 있는 것 같습니다. 어려운 시기 있을 때 견디고 이번에 큰 상승 이때까지 보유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이번에 알아볼 것은 테슬라 관련 국내 언론에서 나온 이슈와 뉴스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테슬라 돈나무 언니 베팅이 이번에는 맞을까? 목표 주가 2000불. 캐시우드는 계속 수년 동안 테슬라를 예측하였지만 끝까지 적중률이 100%입니다. 이번에 2000불을 예언했을 때 많은 사람들이 비웃고 그렇게 불가능하다고 이야기하지만 2년 전, 4년 전에도 똑같이 예언했지만 10배 이상 상승하여 100% 적중률을 가지고 있습니다. 심지어 어떤 언론은 28불 간다는 이야기도 있지만 이번에 돈나무 언니가 맞을지 안 맞을지 모든 사람이 주시하고 있습니다. 이번에 돈나무 언니의 예언이 적중합니다. 결코 테슬라는 결국 2000불 갈 겁니다. 믿음을 가지고 투자를 하시기 바랍니다. 믿음을 가지고 긍정론자가 큰 돈을 법니다. 캐시우드는 테슬라 주식을 수년 동안 연구와 스터디를 한 기관입니다. 이번에 맞을 확률이 아주 높습니다. 그때까지 분할 매수하시기 바랍니다.
테슬라 28불을 예언한 사람은 결국 테슬라를 전기차 기업으로만 판단한 사람입니다. 테슬라는 전기차 회사가 아닙니다. 테슬라 봇 태양광 사업, 그리고 엄청난 에너지 사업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종합적으로 분석해서 테슬라는 AI 로봇 회사입니다. 앞으로 주지해서 보시기 바랍니다.